안녕하십니까. 자기치아 살리기 치주과 전문의 닥터잇몸짱 배승환입니다. 오늘은요, 치아가 시린 경우에 대해서 모두 다 말씀드릴 겁니다. 양치를 할 때, 찬물을 마실 때, 그리고 과일을 먹을 때, 그리고 입에 바람이 들어갈 때 이가 시린 경우가 있죠. 뭔가 불쾌하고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특히 환자분들이 주로 하는 질문은요, 포도나 사과를 먹고 이가 시리다, 초콜릿을 먹을 때 이가 시리다, 찬물을 마실 때 깜짝깜짝 놀란다, 양치할 때 칫솔이 닿으면 시큰하다 등 많은 표현들을 하시죠. 많이 불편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그냥 지내기에는 아주 뭔가 찝찝하고, 이가 시리다는 건요, 치아나 잇몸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걸 뜻합니다. 오늘은요, 이가 시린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모두 다 제가 해부해 드릴게요. 자, 출발합니다. 자, 시린이 원인 첫 번째, 충치를 들 수 있습니다. 충치가 생긴 초기에는요, 이가 시리지 않습니다. 특히 초기 충치가 생긴 경우 충치가 법랑질 부위까지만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시리지 않죠. 하지만 이 충치가요, 법랑질을 지나서 상아질까지 침범하게 될 경우에는요, 시림 증상이 시작됩니다. 법랑질은 괜찮은데 왜 상아질까지 침투할 경우 시릴까요? 위 그림과 같이요, 상아질에는 미세한 구멍들이 뚫려 있습니다. 저 구멍으로 찬물을 마시거나 자극이 가해지면 신경까지 자극이 가해져서 시림 증상을 호소하게 되죠. 시리기만 하면 다행인데요, 만약 충치세균이 신경 부위까지 침투하여 치수염을 일으키게 된다면 그때는 극심한 통증이 시작됩니다. 이러한 상황까지 진행되었다면 신경치료를 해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자, 이 시림의 두 번째 원인, 치경부마모증, 즉 치아패임 혹은 치아부식증을 들 수 있습니다. 특히 30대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치아패임은요, 시린이 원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죠. 치경부 마모증의 원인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림과 같이 칫솔모가 센 칫솔로 양치를 너무 세게 한다거나 마모도가 너무 높은 치약을 많이 사용할 경우에도 생길 수 있고요. 씹는 힘이 강하신 분들의 경우에도 치아의 바깥쪽 면이 떨어져 나가기도 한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이갈이나 이악물기 습관이 있는 분들은요, 치아가 많이 패여있고 많이 닳아있죠. 사진을 보시면요, 노랗게 보이는 부분이 상아질입니다. 저 부위가 노출되어서 더욱 시리게 되죠. 치경부 마모증을 어떻게 치료하느냐? 레진이나 글래스 아이오노머 같은 재료로 치료를 하게 되면요, 시림 증상이 거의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때우기가 조금 애매한 경우에는요, 지각 과민 처치라고 해서요, 약을 발라서 증상을 완화시키기도 하죠. 그리고 부드러운 칫솔로 바꾸시고요, 마모도가 적은 치약, 그리고 시린이 치약을 통해서 장기적으로 안정을 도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치아 부식증 또한 시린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역류성 식도염이나요, 탄산음료, 그리고 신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경우에는 치아의 법랑질이 부식되어서 상아질이 노출되게 됩니다. 이럴 때도 시림 증상이 발생하고요. 원리는 똑같죠? 상아질이 노출되어서 시림 증상이 생기는 겁니다. 치아 부식증의 치료법은요, 만일 부식증이 너무 심할 경우에는 크라운 수복 보철물을 할 수도 있고요. 역류성 식도염 있는 분들은 내과 치료를 동시에 협진하셔서 받으셔야 합니다. 탄산음료나 신음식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자, 이 시림 세 번째 원인 치주염, 즉 풍치를 들 수 있습니다. 이 풍치라는 말은요, 바람풍, 한자어 바람풍에서 나왔는데요. 바람이 불면 이가 시리다는 한자어 풀이입니다. 잇몸 질환이 생기면 왜 이가 시릴까요? 잇몸 질환이 생기면요, 잇몸이 붓게 되고 잇몸이 들뜨게 됩니다. 그러면서 치석과 염증 덩어리들이 잇몸뼈를 녹이게 되죠. 그림과 같이요, 자연스럽게 치아 뿌리가 노출되고요, 찬물이나 바람에 시리게 된답니다. 대개 40대 이상 분들은 대개 치주염을 한 번 이상 다 겪어보셨을 건데요. 이 중년 남성 여성분들은 이 치주염 때문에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 치료법은요, 잇몸 치료를 당연히 받으셔야 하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부드러운 칫솔과 그리고 치약도 시린이 치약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잇몸 치료에 관한 링크는요, 위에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이가 시린 원인 네 번째, 크랙입니다. 치아에 금이 가는 거죠. 이 치아에 금이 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가 시릴 수 있는데요. 단 환자분들이 이 치아에 금이 갔는지 정확하게 알기가 힘듭니다. 금이 가게 되면 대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느냐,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씹을 때 조금 아파요. 찬물이나 뜨거운 물에 반응이 있다, 이가 시려요 등등을 호소하게 되죠. 이 치아에 금이 간 경우에는요, 이 크라운을 씌우셔야 합니다. 우리가 팔이 부러지면 깁스를 하듯이 치아에도 깁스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가 시린 원인 다섯 번째, 크라운, 인레이, 레진 수복 등 충치 치료를 하고 나서도 시릴 수가 있습니다. 충치 치료를 했는데 왜 이가 시리냐고요? 이가 깨지거나 충치가 있을 경우 치아의 일부분을 다듬거나 충치를 제거하게 됩니다. 이 충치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치과 기구가 신경관 근처까지 닿기 때문에 신경관에 자극이 가해져서 일시적으로 이가 시릴 수 있죠. 대개 시간이 지나면 해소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만약 시일이 지나도 계속 불편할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신경치료를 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습니다. 이가 시린 여섯 번째 원인, 잇몸 퇴축입니다. 잇몸이 내려앉게 되는 경우인데요. 선천적으로 잇몸이 얇으신 분들이나 교정치료를 하고 나신 분들은 잇몸이 내려앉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잇몸이 내려앉을 경우에는 심미적으로도 보기에 좋지 않지만 뿌리가 드러나다 보니까 이가 시릴 수 있죠. 잇몸 내려앉는 원인과 잇몸 이식 수술에 관한 동영상은요, 위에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이 잇몸 이식 수술을 통해서 치아에 드러난 부위를 잇몸으로 덮어주는 술식을 통해서 시린 증상 완화 효과와 그리고 이쁜 치아를 가질 수 있죠. 이 시린 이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가 시릴 경우 너무 힘들죠, 그죠? 치과에 가셔서 닥터잇몸짱과 함께 해결해 보자고요.